성황사 그쪽으로 지금 어, 선자령 백패킹 할 여기입니다. 어. 성황사 이쪽으로 해서 선자령 가려고요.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 잠깐 올랐는데 이렇게 코스 나와 있는데 선자령 삼 점 칠, 그리고 중계소, 중계소 쪽에 주차장 있는데 저기다 주차해도 될 것 같은데 혹시 몰라서 성황사 쪽에다가 댔어요. 삼 점 칠 킬로미터 한번 올라가 볼게요. 어, 인터넷에서 검색하면 무조건 나오는 아, 중간에 숲길로 들어가는 아, 숲길로 들어가는 표지판이 나왔어요. 와, 삼 킬로미터, 삼 점 이 킬로미터, 삼 점 이 킬로미터 가봅시다. 아, 뭐 급경사가 없고 약간 대부분 평탄화 된 등산로인데 머네요. 이 점 삼 킬로미터, 이 점 육 킬로미터였나? 아직까지 막 그렇게 급경사가 있진 않아요. 이렇게 보듯이 또 화이팅 한번 해볼게요. 어, 느낌이 제주도 산간 느낌이에요. 제가 제주도에서 좀 몇 년 살아봤는데 한라산 가면 이런 분위기거든요. 한라산 비루, 한라산이랑 분위기가 똑같아요. 아직도 한 일 점 오 킬로미터 남은 것 같아요. 한 일 점 팔 킬로미터? 끝이 없네요. 저기 풍차는 보여요. 아, 설마 아무도 없으면 안 되지. 아, 무섭잖아. <laughs> 씨. 아, 나 북이 없지? 아, 설마 아무도 없다고? 이건 무서운데. 아이씨, 지금이라 망했네. 저 끝에 좀 있는 것 같으니까 절로 한번 밖으로 가볼게. 아이씨, 사람 많다던 사람 다 어디 가고 아무도 없는 거야? 성, 선자령 정상석까지는 일단 왔어요. 아, 너무 힘들어. 지금 어디서 출발한 거야? 아, 국사, 국사 성황사에서 지금 여기 선자령까지 한, 한 시간 걸린 것 같아요. 그렇게 어려운 코스 아니네. 아이들도 다닐 정도니까.
일단 선자령을 왔는데, 음, 근로자의 날에 와가지고서 사람이 일단 없어요. 없고, 일단은 예상을 약간 의심은 약간 있었는데, 여기가 어차피 선자령이 사유지니까는 이게 조금 그랬거든요. 이게 이제 양떼 목장 사유지라 이게 양들 모이가 되는 이게 풀들이 자라는 지금 조건이잖아요. 봄이니까. 그래서 캠핑을 하면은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뭐 좀 아쉽지만은 기분 좋게 하산하려고 지금 내려가는 중입니다. 이거 먼저 보내, 보여드릴게요. 뭐 곳곳에 다 써 있어요. 안내문이라고 해서 뭐 화기 사용 금지, 화기 사용 금지, 뭐 캠핑 금지 이렇게 돼 있고, 뭐 곳곳에 지금 팻말이 여기도 써 있고, 뭐 저기도 써 있고, 저쪽도 써 있고 써 있어요. 네. 그래서 뭐 힘들게 올라왔지만 뭐 아쉽지만, 아, 여기도 밟으면 안 되지. 그냥 하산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또 기회 되면은 다시 올라와야죠. 그리고 겨울에는 음, 허용을 해주나 봐요. 겨울에는 이게 어차피 잔디가 자라지 않기 때문에 겨울에는 허용해 주는데 너무 춥고 겨울에는 화장실이 없기 때문에 곳곳에 지금 휴지가 엄청 많아요. 똥인도 많고 휴지 뭐 소변 본 것도 많고 지금 거의 다 여기 밖으로는 다 똑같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내려가기로 그래서 결정했습니다. 저는 지사제까지 먹고 왔는데 <laughs> 아, 아쉽지만 내려가 보겠습니다. 뭐 백패킹 하신 분들 올라오시네요. 또 오늘은 여기 연꽃 꽃향 뭐야 연꽃 해변인가? 이쪽으로 캠핑 왔습니다. 전에 왔었는데 똑같이 역시 캠핑장이 좋긴 하네요. 역시 백패킹이야 얼어 죽어. 그래서 오늘 하루 묵고 네, 출장 갈 거예요. 아, 국수가 이렇게 나오네요. 음, 아, 국수란다. 이게 전복 물회 삼만 원짜리. 삼만 원? 전복 하나 넣고 삼만 원? 아, 삼만 원 하고, 어, 미역국, 국수 있고, 물소스는 여기 이렇게 있어요. 삼만 원? 이거 저기 아, 맛은 있네요. 맛은 있어. 좀 현찮긴 한데 맛은 많이 있네요. 음. 양주랑 한잔 하겠습니다.
음. 음.